자, 한 모서리가 2인 정팔면체를 평면 알파에 있는데 이 밑에 있는 게 뭐예요? 평면 알파에 이렇게 접해 있고, 그러면 이 알파에 수직으로 비추었을 때의 그림자의 넓이를 구하래. 이게 여러분이 상상이 좀 잘 안 되는데 잘 보시면 정팔면체를 이 위에서 빛에서 이 평면 알파에 수직으로 비추면 얘는 뭐다? 평면에 접해 있으니까 얘가 그냥 정삼각형 그대로 될 거예요. 정삼각형 그대로. 이게 뭐다? E, B, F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 C, D가 뭐냐? 역시 뭐냐? 평면 알파와 평행해. 평면 알파와 평행하니까 ACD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A고 C고 D가 되겠죠. 그러면 위에서 비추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게 위에서 본 그림자이죠. 맞나? 위에 있는 게 이게 노란 거라면 노란 거 옆에 E가 있을 거잖아. E가 그대로 요렇게 바뀔 거고. 그 다음에 위에서 AC 옆에 B가 있고 CD 옆에 F가 있고. 맞나요? 요 놈이 윗면에서 봤을 때의 이쪽 편이고요. 그 밑에 깔린 게 반대편에 깔리겠지. A, E, A, B, E가 가려서 깔려져 있고. 오, 힘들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근데 한 변이 얼마야? 2라고 하니까 얘가 2잖아요. 그러니까 이놈이 노란 게 2라고. 노란 게 2인 정삼각형과 초록인 게 2인 정삼각형으로 만들어지니까 이게 정육각형이 된다고. 자, 그러면 뭐 2가 되니까 한 변의 길이 뭐 구하나? 자, 이게 몇 도가 돼요? 120도 되잖아. 그러면 반 딱 자르면 얘가 1이죠. 얘가 60도니까 루트 3분의 1이지. 그럼 얘가 뭐? 루트 3분의 2가 되잖아. 그러면 정육각형인데 한 변이 루트 3분의 2인 정육각형이라고.
그러면 쭉 끄면은 정삼각형이 6개 모였고 하나가 루트 3분의 2야. 따라서 넓이는 4분의 루트 3, 루트 3분의 2의 제곱. 이게 몇 개 있어? 6개 있을 거잖아. 이게 S라고, S. 끝. 자, 계산하시면 S제곱을 구하라는데 얘가 4분의 루트 3, 3분의 4 곱하기 6이잖아. 4 사라지고 3 사라지고 2네. 따라서 2루트 3이네요. 그래서 S제곱은 12가 됩니다. 자, 오케이. 됐나? 위에서 한번 쳐다봤을 때의 모양을 상상한다면, 근데 좀 공간 지각력이 있어야 되니까 조금 어렵다는 거 인정합니다. 오케이.